안녕하세요. 티맥스소프트 김택환입니다. 이번 교육은 Tmax 시스템 소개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max의 전반적인 개념 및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max 시스템 소개 과정에서는 12개의 내용에 대해서 교육 진행하겠습니다. Tmax의 개념, 분산 transaction, Tmax를 통한 처리, Tmax의 구성 프로세스, Tmax 서비스의 호출 흐름, 큐 관리 방법, 부하 분산과 장애 대응 기능, 서비스 프로세스 타입, 다양한 통신 프로토콜, 마지막으로 multi-node multi-domain 구성에 대해서 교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max는 Transaction Maximization의 약어로 transaction 처리 극대화라는 의미이며 온라인 transaction 처리, 즉 OLTP 미들웨어로서 분산 환경의 이기종 간 투명한 업무 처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질적인 분산 환경에서 대용량 온라인 transaction 처리 및 프로세스 관리 기능을 제공하는 최적의 도구입니다. 3tier 모델은 클라이언트와 서버 그리고 데이터베이스 계층으로 나뉘며 클라이언트 계층은 presentation logic과 사용자 상호작용만으로 구성됨으로써 이전보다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서버 계층은 핵심 비즈니스 logic이 구현되며 클라이언트로부터 서비스 요청을 수신하고 그 결과를 return하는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3tier 미들웨어 시스템에서 Tmax 시스템은 클라이언트와 서버 사이의 중개 역할을 수행하며 서버를 관리하고 분산 transaction 처리를 위한 자원을 통합 관리를 하게 됩니다. OLTP 미들웨어인 Tmax는 정보 조직이 대량화, 다양화되고 시스템이 분산되어 각각의 이질적인 환경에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는 복잡한 정보 시스템을 위한 기술로서 이기종 플랫폼, 이기종 데이터베이스 상에서 발생하는 분산 transaction에 대한 2PC를 지원하는 시스템 소프트웨어입니다. 클라이언트에게 분산 투명성을 제공하여 실질적인 데이터 전송과 관련된 high level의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클라이언트 응용 프로그램 개발 비용을 절감시키며 새로운 클라이언트와 서버 환경에서 손쉽게 접목될 수 있습니다. Tmax는 transaction의 ACID, 즉 원자성, 일관성, 독립성, 지속성 보장을 위한 국제 TP 모니터 표준인 X-Open의 DTP 모델을 준수하며 국제표준기구 OSI TP 서비스에 대한 기능적 분산과 기능 구성 요소 간 API 및 시스템 인터페이스의 정의를 따르고 있습니다.
이에 XOpenDTP를 준수하는 서로 다른 종류의 DBMS 사이에 발생하는 transaction을 묶어서 하나의 transaction으로 처리가 가능합니다. 그림에서 local transaction 방식은 AP와 RM 사이에서 직접 native 인터페이스를 사용해서 transaction을 처리하는 일반적인 방식이며, 분산 transaction 방식은 여러 AP 또는 여러 RM이 작업에 참여하고 이들 작업이 하나의 transaction으로 처리되는 방식입니다. Tmax를 통한 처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Tmax를 사용하지 않는 환경에서는 클라이언트와 서버 프로세스가 1대1이므로 접속수만큼 서버 프로세스가 생성되어 서버에서 서비스할 수 있는 클라이언트 수가 제한됩니다. 클라이언트가 최초 접속 시 프로세스 생성을 위해 포크를 수행하여 더 많은 부하가 발생될 수 있으며, 대화형 통신 사용으로 하나의 클라이언트에게 하나의 서버 프로세스가 종속되어 있어 서버 자원을 비효율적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Tmax를 사용한 환경에서는 클라이언트와 서버 프로세스가 1대1이 아닌 서버 프로세스 수가 일정하게 유지되어 많은 클라이언트가 접속하여도 서버의 부하가 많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One call one service 방식을 사용하여 클라이언트는 CLH로 모든 요청을 하고 CLH는 이 요청을 해당 서버 프로세스에게 전달하는 방식으로 서버 프로세스는 클라이언트에게 종속되지 않고 독립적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CLH 내 queue가 존재하여 서비스 지연 시 queue에 대기 후 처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queuing 발생 시 TMM에 의해 추가 기동하여 처리가 가능합니다. Tmax 시스템을 구성하고 있는 프로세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Tmax는 TMM, CLL, CLH 이 세 개의 엔진 프로세스와 이외 각 기능을 담당하는 프로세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TMM은 Tmax 매니저로 엔진 프로세스 및 서버 프로세스 관리 등 전체적인 Tmax 시스템 운영을 담당하는 프로세스입니다. 모든 엔진 및 서버 프로세스와 연결을 맺어 프로세스 관리, 모니터링하여 소프트웨어적인 장애 대책을 지원하며, multi-node 구성 시 상대 노드의 상태를 감시하여 서버 그룹 단위의 장애 대책 지원을 하게 됩니다. CLL은 클라이언트와 연결을 관리하는 listener 프로세스로 클라이언트와의 접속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CLH는 클라이언트 handler로 Tmax 시스템을 구성하는 주축 프로세스이며 클라이언트와 업무 프로세스 사이를 중개하는 프로세스입니다.
TMS는 Transaction Manager로 데이터베이스 및 분산 transaction 처리를 담당하는 프로세스로 서버 그룹절의 XA 관련 설정 시 기동하여 transaction 관리를 하게 되며, TLM은 Transaction Log Manager로 transaction을 logging하는 부분을 담당하면서 pending transaction에 대한 감시도 수행하게 됩니다. RQS는 신뢰성 큐 관리자로 dispute queue를 관리하는 프로세스로 RQ절 설정 시에만 기동하게 됩니다. 게이트웨이는 도메인 게이트웨이로 multi 도메인 구성 시 도메인 간의 통신을 담당하는 프로세스로 게이트웨이절 설정 시 기동하게 되고, CAS는 보안관리 프로세스로 보안 관련 설정을 하게 되면 기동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TSM은 서비스 타임아웃 설정 시간 이상 동작 시 강제 종료시키는 프로세스로 서버절에 TMAPM 설정 시 기동하여 동작하게 됩니다. Tmax 서비스 호출 흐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클라이언트가 TP start로 tmax에 접속할 때에는 listener 역할을 수행하는 엔진 프로세스인 CLL으로 연결 요청을 하고, 이후 내부 동작을 통해 CLH와 직접 연결을 맺게 됩니다. 이후 서버로 요청할 데이터를 tmax 통신 버퍼를 할당하여 그곳에 저장한 후 서비스 요청 함수인 tpcall을 사용하여 CLH를 통해 원하는 서버로 보내게 됩니다. 이때 CLH는 클라이언트의 서비스 요청을 받아 이를 분석하여 그에 해당하는 서비스인 to upper 서비스를 지원할 수 있는 업무 서버 프로세스인 서버2 쪽으로 request 데이터를 넘겨주게 됩니다. 요청을 받은 업무 서버 프로세스는 서비스를 처리하고 응답 결과를 TP return을 사용하여 돌려주게 됩니다. CLH는 응답 결과를 수신하여 요청을 보냈던 클라이언트에게 되돌려주고, 응답을 받은 클라이언트에서는 결과값을 가지고 이후 로직을 수행하게 됩니다. 클라이언트에서는 프로그램 종료 직전 버퍼 해제 및 tmax와의 연결 종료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만약 XA 요청일 경우 TMS를 통해 transaction 처리를 하게 됩니다. Tmax의 주요 기능 중 하나인 큐 관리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Tmax는 queuing이 발생되었을 경우 서버 프로세스의 추가 기동을 통해서 이를 처리할 수 있게 하거나 큐 대기 시간, 큐에 대기할 수 있는 큐의 최대치 설정을 통해 큐 관리 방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먼저 ASQ count 설정은 큐에 적재된 건수가 ASQ count 개수에 도달하였을 때 서버 프로세스의 max 개수 내에서 서버 프로세스를 추가로 기동시켜 queuing 현상을 해소할 수 있도록 할 수 있습니다. 아래 그림에서 첫 번째 요청이 수행 중이며 이후 두 번째, 세 번째 요청이 queuing되어 있는 상황에서 네 번째 요청이 왔을 때 queue count가 ASQ count에 도달하여 이때 서버를 추가 기동시키게 됩니다. max queue count는 서버 큐에 max queue count로 설정한 값 이상 요청된다면 해당 요청을 큐에 적재하지 않고 클라이언트에게 즉시 EQ full 에러로 응답을 줍니다. Queue timeout은 노드절에 설정하는 CLH queue timeout과 서버절에 설정하는 SVR queue timeout이 있는데 이는 동일한 설정으로 모든 서버에 설정할 것인지 서버 단위로 설정할 것인지 판단해 설정하시면 됩니다. 해당 설정 시간 이상 큐에 대기할 경우 큐에서 제거하고 호출한 클라이언트에게는 TP EQ purge 에러로 응답을 주게 됩니다. Tmax에서 지원하는 부하 분산 방법 세 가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하드웨어 성능에 따른 부하 분산은 노드별 하드웨어 성능에 따라 처리량을 조절하여 전체 시스템의 성능 증대 및 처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부하 분산은 서로 다른 노드 간에 설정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노드별 서버 그룹을 지정하여 지정된 서버 그룹 간 load 값을 설정합니다. 노드 성능에 따라서 처리 비율을 정해 load 값에 설정하시면 됩니다. 데이터 값에 따른 부하 분산은 부하를 분산할 서버 그룹을 지정하고 어떤 필드의 값을 부하를 분산할 기준으로 삼을 것인가에 대한 설정과 입력된 필드 값에 따라 처리할 서버 그룹을 지정하여 routing절에 설정해야 합니다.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받은 노드의 Tmax 시스템은 요청된 서비스가 데이터 값에 따른 부하 분산이 설정된 서비스임을 확인하고 입력된 필드 값을 확인하여 적절한 서버 그룹으로 해당 서비스 요청을 의뢰하게 됩니다. Tmax 시스템에서는 한 도메인 내에서 뿐만 아니라 서로 다른 도메인 간 게이트웨이를 통해서도 데이터 값에 따른 부하 분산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동적 부하 분산은 특정 노드의 부하 집중 시 동적 분산으로 전체 시스템의 처리량 증대 및 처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동적 부하 분산의 경우에는 부하 분산할 서버 그룹을 지정하고 동적 부하 분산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load 값을 설정하지 않거나 load에 0을 설정해 줍니다.
시스템 부하는 기동되어 있는 프로세스의 서비스 queuing 상태로 판단하게 됩니다. 장애 대응 기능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장애 대응 기능은 크게 어플리케이션 장애 대응 기능과 시스템 장애 대응 기능 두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먼저 어플리케이션 단의 장애 대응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Tmax 시스템은 기동되어 있는 모든 프로세스의 상태를 감시하게 됩니다. 만약 프로세스가 어플리케이션의 장애 발생으로 비정상 다운되는 경우 즉각적으로 이를 감지하여 해당 프로세스를 재기동시켜줍니다. Tmax config 파일에 예로 나와 있는 것과 같이 재기동 여부와 재기동 횟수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Tmax 시스템 장애 대응 기능은 Tmax 시스템은 multi-node 환경에서 노드 간 링을 구축하여 다음 노드의 장애를 감시하게 됩니다. Health check 실패로 노드의 장애를 감지한 Tmax 시스템은 도메인 내의 모든 Tmax 시스템에게 해당 노드의 장애 사실을 알리게 되고 이에 따른 백업 서버를 기동시키게 됩니다. 백업에 의한 시스템 장애 대책을 위해서 클라이언트 측에서는 백업 접속 노드를 지정해야 하며 서버 측에서는 Tmax 시스템 환경 파일에 백업 서버 그룹을 지정해야 합니다. Tmax 시스템에서 백업에 의한 장애 대책 단위는 서버 그룹이며 백업에 의한 장애 대책은 기본적으로 하드웨어적 관점에서의 장애 대책으로 백업 서버의 그룹은 반드시 서로 다른 노드에 속한 서버 그룹이어야 합니다. 장애 발생 시 기동될 프로그램은 백업 노드에 이미 존재해야 하며 장애 발생 시 해당 프로세스를 기동시키게 됩니다. 장애가 복구된 후에도 백업으로 기동된 서버 그룹은 옵션 설정 시 자동으로 종료할 수도 있고 시스템 관리자에 의해서 안정적으로 다운시킬 수 있습니다. Tmax는 다양한 프로세스 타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먼저 TCS는 클라이언트가 요청하면 수동적으로 실행하게 되는 대부분의 경우에 해당됩니다. UCS는 내부에 메인 부분이 존재하여 클라이언트의 요청이 없어도 능동적으로 실행이 가능한 Tmax만의 고유 기능입니다. 서비스 요청이 없이도 일반적으로 각 클라이언트에 데이터를 보낼 때 유용하게 사용 가능하며 scheduler 역할이 가능합니다. POD는 요청 시에만 기동하고 업무 수행 후 종료하게 되는 타입입니다. 별도의 서버 타입 설정이 없고 min을 0으로 설정하면 POD 방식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불필요한 OS 자원 점유를 방지할 수 있어 월말 정산같이 요청이 아주 적은 업무에 적합하며 OS 자원이 비교적 적은 개발 장비에서 POD 타입으로 설정하여 개발 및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Tmax에서는 다양한 통신 프로토콜 게이트웨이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엔진에서 제공되는 게이트웨이를 이용하여 효율적인 연계 방안을 제공하고 있으며 업무 로직과 연계 모듈 분리를 통한 관리의 편의성 제공 및 Tmax에 의한 효율적인 통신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Tmax에 의해 관리되어지므로 자동적으로 장애 복구가 가능하며 타 업무 시스템과의 연동이 용이합니다. TCP/IP, X.25 등의 다양한 통신 프로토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Tmax의 X.25 게이트웨이는 Tmax 시스템과 non-Tmax 시스템을 연결하여 기존에 개발된 X.25 프로토콜을 사용하는 서버의 서비스를 Tmax를 통해 클라이언트가 호출할 수도 있고 반대로 remote 서버에서 Tmax의 서비스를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Tmax의 TCP/IP 게이트웨이는 Tmax와 non-Tmax 서버 간 인터페이스를 제공하여 TCP/IP로 연결되어 있는 메인프레임이나 유닉스, 윈도우 서버 등과의 게이트웨이 역할을 하게 됩니다. Multi-node 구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Multi-node 구성 시 부하 분산 및 장애 대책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lti-node 구성을 위해서는 tmax config 파일 내에 노드절과 노드 그룹절에서 multi-node 관련 설정을 해야 합니다. Multi-node 구성 이후 Tmax 시스템을 기동하게 되면 각 노드의 Tmax 엔진 중 TMM, CLH가 별도의 포트를 확보하고 서로 간에 소켓 연결을 맺고 각각의 역할을 수행하게 됩니다. RACD는 여러 개의 노드를 하나의 도메인으로 Tmax 시스템을 구축하였을 경우 한 노드에서 시스템을 집중 관리하기 위해 다른 노드에서 미리 기동되는 daemon 프로세스입니다. RACD를 통하여 도메인 내의 한 도메인에서 multi-node로 묶여진 노드에 대해 환경 파일을 동일한 내용으로 적용 가능하고 Tmax 기동 및 종료가 가능하며 tmadmin을 통하여 전체 노드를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세스입니다. 아래 그림과 같이 multi-node 구성에서 노드 간의 호출은 CLH를 통하여 이루어집니다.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CLH가 판단하여 자기 노드에서 처리할 수 없을 경우 타 노드의 CLH로 요청하여 처리할 수 있습니다. Multi domain 구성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메인이란 Tmax에서 독립적으로 관리되는 최상의 단위입니다. 업무별로 시스템을 여러 개 도메인으로 분산 관리하는 경우 도메인 게이트웨이를 통해 도메인 간 서비스 호출뿐만 아니라 multi domain to PC 등의 기능이 가능합니다.
게이트웨이는 multi 도메인 환경에서 타 도메인의 게이트웨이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클라이언트가 타 도메인 내에 존재하는 서비스를 요청한 경우 Tmax 시스템은 local 게이트웨이를 통해 타 도메인 내에 게이트웨이에게 전달하게 되고, remote 게이트웨이는 이를 remote Tmax 시스템에게 처리 요청 부탁하여 이 처리 결과를 받아서 local 게이트웨이에게 돌려주게 됩니다. 하나의 도메인은 하나의 노드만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고 아래 그림과 같이 여러 개의 노드가 합쳐져서 될 수도 있습니다. 도메인 게이트웨이는 Tmax 환경 파일에 게이트웨이절을 설정해 줌으로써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로써 1단계 Tmax 시스템 소개 교육을 종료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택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티맥스소프트 김택환입니다. 이번 교육은 Tmax 설치 및 샘플 테스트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설치 및 샘플 테스트 과정에서는 3개의 내용에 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Tmax 설치 전 필수 확인사항, Tmax 설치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샘플 테스트까지 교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Tmax 설치 전 확인해야 할 사항으로는 Tmax를 설치할 계정 생성 및 설치를 위한 디스크 공간 확보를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ulimit 명령으로 확인하여 Tmax에서 필요한 FD 개수 이하로 설정되어 있다면 변경이 필요합니다. 저희가 테스트할 제품은 FD 16384를 지원하는 버전으로 16384 이상으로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또한 유저당 프로세스를 제한하는 설정인 maxuproc 또한 16384 이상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DB 연동 시 DB 클라이언트 설치 및 환경 설정을 해주셔야 합니다. Tmax 설치 binary는 technet 사이트를 통해 다운받을 수 있으며 설치할 machine의 OS 종류 및 버전, 커널 비트, 사용 FD를 파악하여 다운받으시면 됩니다. Tmax 운영에 필요한 라이센스 또한 사전에 발급하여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Tmax 설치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설치를 위한 설치 파일과 라이센스 파일을 미리 업로드 해줍니다. 설치 파일에 실행 권한을 부여해주고 해당 실행 파일을 실행하여 줍니다.
라이선스 협약 관련 내용을 확인 후 Y를 입력해 줍니다. 서버와 클라이언트를 설치할 것인지 클라이언트만 설치할 것인지에 대해 물으면 1번을 선택하여 서버와 클라이언트를 전부 설치하여 줍니다. 만약 클라이언트 모듈만 필요한 경우 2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설치 경로를 선택하는 화면에서 설치 디렉터리 변경이 필요한 경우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IP 또한 변경이 필요한 경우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변경이 필요 없는 경우 엔터를 눌러 다음 단계로 이동합니다. 설치 내용을 확인하고 엔터를 입력하면 설치가 진행이 되고 설치 완료 후 설치 결과를 보여주게 됩니다. 설치 완료 후 profile을 열어보면 Tmax에서 필요한 환경 변수가 설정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max 서버 및 클라이언트에서 사용되는 환경 변수로 각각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profile을 실행하거나 재접속하여 환경 변수를 적용시켜 줍니다. 라이선스 파일은 Tmax 설치 경로의 라이선스 디렉토리의 license.dat 명으로 위치시켜 줍니다. Tmadmin의 -i 옵션을 통해 라이선스 파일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이선스 파일이 real인지 데모인지, 데모인 경우 라이선스 파일의 유효기간을 확인할 수 있으며 라이선스에 포함된 옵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모 라이선스의 경우 Tmax TechNet 사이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샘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max 설치 경로의 config 디렉토리에 sample.m이라는 Tmax 환경 설정 파일 샘플 파일이 있습니다. 해당 파일을 열어보면 아래와 같이 Tmax 환경 설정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설정에 대해서는 config 파일 활용 과정에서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파일을 cfl 명령어로 컴파일하여 tmconfig라는 이진 환경 파일을 생성해 줍니다. 그리고 gst 명령어로 앞서 생성한 이진 파일을 참고하여 서비스 테이블을 생성해 줍니다. Tmax 경로에 svct 디렉터리에 svr2 서버에 해당하는 서비스 테이블이 생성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생성된 테이블은 서버 컴파일 시 사용하게 됩니다.
Tmax 설치 경로의 샘플 디렉터리에 서버와 클라이언트 샘플이 있는데 먼저 서버 디렉터리에 포함된 svr2.c 파일을 컴파일하여 서버 binary를 생성해 줍니다. 빨간색으로 표시된 것과 같이 앞서 gst 명령어로 생성한 서비스 테이블을 포함하여 컴파일하여 binary를 생성하게 됩니다. 호출을 위해 클라이언트 디렉터리에서 toupper.c 파일을 컴파일하여 클라이언트 binary를 생성하여 줍니다. Tmboot 명령어를 사용하여 tmax를 기동하여 줍니다. TMM, CLL, CLH 등의 엔진 프로세스 및 좀 전에 컴파일한 svr2 서버 binary도 기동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후 컴파일해둔 toupper 클라이언트 binary를 실행하여 svr2 서버의 toupper 서비스를 호출하여 줍니다. 실행 결과를 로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테스트 결과를 tmadmin 관리 툴을 사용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madmin을 입력하여 실행해주고 si, svr info 명령어로 서버 정보를 확인해 볼 수 있고 st-s 명령어로 서비스의 상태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toupper 서비스가 호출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1단계 Tmax 설치 및 샘플 테스트 교육을 종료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김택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설치 및 샘플 테스트 과정에서는 3개의 내용에 대해서 진행하겠습니다. Tmax 설치 전 필수 확인사항, Tmax 설치 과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샘플 테스트까지 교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